자, 그럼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본문에 사용된 단어와 표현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자, 첫 번째는 az önce, az önce. 자, 요거는 조금 전에 라는 뜻이고요. 요거의 이제 반대말은 birazdan, birazdan. 요거는 뭐예요? 조금 후에, 잠시 뒤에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az önce 하면 조금 전에 라는 뜻이 되고 birazdan 하면 조금 있다가, 잠시 뒤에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시작하다 라는 동사가 나왔네요. 시작하다 başlamak, başlamak 이렇게 되고요. 요거의 이제 반대말은 bitmek, bitmek, 끝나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좋아하다 라는 동사 나왔네요. 좋아하다 beğenmek, beğenmek. 자, 요거는 이제 좋아하다. 요거에 반대되는 단어도 나왔죠? Nefret etmek, nefret etmek. 요거는 이제 싫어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요 좋아하다, 싫어하다 이런 동사들은 나중에 우리 이제 격조사, 동사에 따른 격조사 변화할 때 배울 감정 동사들이에요. 자, 그 다음에 모든이라는 뜻은 터키어로 bütün, bütün 하면 모든이란 뜻이고요. 자, 비고란에 제가 써놓은 요 참고 단어들도 한번 볼게요. Bütün gün, bütün gün. 자, 그러면 있는 그대로 해석하면 어떻게 돼요? 모든 날 이런 뜻이 되죠. Bütün gün 하면 모든 날, 즉 매일, 하루 종일 이런 뜻이 돼요. 하루 종일. 그래서 bütün gün 하면 하루 종일. 자, 그 다음에 뭐뭐부터, 뭐뭐부터는 dan beri 혹은 den beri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거는 우리 스텝 1에서도 배웠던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에 행사, 이벤트라는 뜻을 가진 단어는 etkinlik, etkinlik 하면 행사, 이벤트. 그래서 요 행사, 이벤트라는 명사와 함께 쓰이는 단어가 있어요. Düzenlemek, düzenlemek. 요거는 뭐예요? 행사나 이벤트를 개최하다라는 뜻이에요. 개최하다 혹은 열다 뭐 이런 뜻. 자, 그 다음에 다음 주는 터키어로 뭐죠? 다음 주 haftaya, haftaya 하면 다음 주 혹은 다음 주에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준비하다라는 동사가 있어요. 준비하다는 hazırlamak, hazırlamak 하면 준비하다. 자, hazırlamak. 자, 그 다음에 모두라는 뜻의 단어, 모두는 herkes, herkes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 단어들 볼게요. 자, 출장이란 단어가 나왔네요. 출장은 터키어로 iş seyahati, İş seyahati 하면 출장이란 뜻이 되고요. 그 다음 출근하다. 출근하다라는 뜻의 단어는 işe gelmek, işe gelmek 요 뜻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요 işe gelmek 즉 출근하다와 반대되는 단어는 işten çıkmak, işten çıkmak. 그래서 일로부터 나오다라는 뜻이니까 퇴근하다. işten çıkmak, 퇴근하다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이런 뜻의 단어는 iyi bakalım. İyi bakalım 하면 그렇구나. 아, 그렇군요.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참여하다 라는 뜻의 단어는 katılmak, katılmak 이렇게 돼요. 그래서 참여하다, 참가하다, katılmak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문화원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문화원은 터키어로 kültür merkezi, kültür merkezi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kültür 하면 문화란 뜻이고요. Merkez 하면 뭐 원, 센터 이런 뜻이거든요. 거기다가 i는 어떻게 붙은 거예요? 그쵸? 명사와 명사가 붙었으니까 뒤에 i가 붙어서 kültür merkezi. 이건 우리 스텝 1에서 배웠던 그 명사형 어미 그 과에서 배웠던 내용이에요. 자, 그 다음 계단은 뭐예요? 계단. Merdiven, merdiven 하면 계단이란 뜻이고요. 자, 비고란에 써져 있는 참고 단어도 한번 볼게요. 참고 단어 뭐라고 써 있어요? Yürüyen merdiven, yürüyen merdiven 하면 요거는 이제 yürüyen, 걷는 계단이란 뜻이거든요. 요거는 에스컬레이터란 뜻이에요. 에스컬레이터. 그래서 yürüyen merdiven, 자, 걷는 계단, 즉 자동으로 걸어지는 계단에서 에스컬레이터란 뜻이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요리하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요리하다. 요건 우리 이번 그 강의의 제목 Müdür Bey benim kebap pişirmemi istiyor. 거기서도 등장하는 단어인데요. Pişirmek, pişirmek 하면 요리하다라는 단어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인턴이라는 단어 나왔어요. 인턴은 터키어로 staj, staj 하면 인턴. 그래서 staj yapmak 하면 인턴을 하다, 인턴 생활을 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피곤하다라는 단어 볼게요. 피곤하다, yorulmak. 여기 R이 하나 빠져 있는데 여기 R 하나 넣어주세요. Yorulmak 하면 피곤하다라는 단어가 됩니다. 이렇게 우리 본문에 사용된 단어들 한번 쭉 살펴봤고요.